니들이 끝까지 날 애비 취급 안 하겠다 이거지. 박하로, 박효비, 니도 오늘 내 손에 죽었어.
와, 날씨 참 좋다. 어쩜 이렇게 평화로워. 어? 야, 네가 왜 여기 나타난 거야?
내 아들 결혼식에 왜 날 안 불렀어?
어, 왜 자꾸 이래?
니들이야말로 왜 이러냐? 왜 날 개무시하냐고, 왜 날!
제발 좀 가. 제발 좀 가줘.
싫은데?
아, 내가 이렇게 사정할게. 제발 좀 가줘.
그럼 돈 내놔. 백억 주면은 네 소원대로 여기 조용히 떠나줄게.
알았어. 줄 테니까 제발 좀 돌아가.
야, 이게 누굴 바보로 하나. 그래놓고 니들 또 나 죽이려고 그러지?
아니야, 진짜야. 나 백억 줄 테니까 제발 오늘 돌아가줘.
아니, 이제 난 니들이 콩으로 매주 쓴다로도 못 믿겠어. 이왕지사 여기까지 왔으니까 내 아들 결혼식이나 보고 와야겠다.
가긴 어딜 가?
야, 에휴, 이게.
이리 와!